같이 하면 근데 오히려 여기 소외당할까봐 네, 걱정했는데 지금 밖에도 막 50명 이상 서 계시다는데 100명 정도로 합시다. 잠깐만. 저 100명 정도가 편의점 앞에 서 계시대요. 그래서 안 나가신 분들은 모를 거니까 계속 모르고 있는 것도 괜찮아요. 그러니까 아무튼 잘 안 될 줄 알았는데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와! 예. 저희가 오랜만에 로맨틱 파티 하는 기분이에요. 지난달에 좀 일찍 했더니 이번 달에 유독 되게 길게 느껴져서 평소 공연에 안 하던 곡들을 오늘 아마 하게 될 것 같아요. 그래도 파티 계속 오시던 분들은 아마 계속 듣던 노래일 거니까 네, 신비감은 없을 것 같아요. 근데 요즘 저희 파티 못 오시는 분들이 훨씬 많은 것 같아요. 저희 처음 보시고 계속 와주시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일일이 아까 위에서 너무 감사해서 모르는 사람도 너무 많고 기분이 너무 좋은 상태로 올라왔어요. 그래서 좀 떴죠. 흥분을 가라앉힐 필요가 있어서 말을 좀 길게 할게요. 단독 공연을 이렇게 말도 할 수 있고 해서 좀 쉬어가는 시간이 있어서 좀 좋은 것 같아요. 여러분은 좀 힘들죠? <laughs> 감사합니다. 프로야구가 매년 프로스포츠 사상 최다 관객을 매년 깨고 있거든요. 그래서 프로야구 600만 관중이다 막 계속 이런 식으로 이렇게 기록을 세워가고 있더라고요, 매년. 그래서 저도 매년 몸무게를 갱신하고 있어요. 그래서 작년 몸무게 최고, 내 인생 최고, 30년 역사상 최고였는데 올해 들어와서 1월에 또 몸무게 재보니까 또 올해 최고, 평생 최고. <laughs> 그래서 매년 계속 이런 식으로 이게 그래프를 그린다면 제가 35살쯤 됐을 때는 <laughs> 진짜 헤비급 느낌이 날 것 같아서. 그래서 그리고 저희가 알다시피 저희가 돈보다 초콜릿을 많이 받는 직업이거든요. 그래서 돈은 많이 못 버는데 막 과자는 많이 벌어요. 그래서 그런 거를 많이 먹다 보니까 가끔 집에 혼자 있는 날 끼니 때우기 싫으면 막 과자를 밥만큼 먹어요. 그러니까 살이 많이 찌더라고요. 그리고 요즘 좋은 명분이 생긴 게 여기 따로 얘기해요, 자기들끼리. 잠깐만. 와준 건 고마운데 나 얘기 들어줘야 돼요. 죄송해요. <laughs> 저 지금 계속 제 얘기 계속 할 거예요. 저 지금 얘기 너무 힘들어서. 그래서 요즘 저희가 작업을 시작해갖고 계속 작업하는 명분이 생기니까 아, 내가 일하니까 먹어도 돼 하니까 맨날 새벽 3시에 밥을 먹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계속 기하급수적으로 다들 살이 찐 것 같아요. 그죠? 네, 약간 며칠 전에 우리끼리 곱창 먹으러 가서 8만 원어치인가 먹었어요. <laughs> 네, 저희 맞아.
한 시간을 채 안 먹었는데.
한 시간도 안 먹었는데 곱창값 8만 원 나오기 어렵거든요.
곱창이 1차가 아니었어요.
아, 맞아.
2차가 곱창이었어요.
치킨을 먹고, 그러니까 요즘
1차는 치킨을 먹고 2차로 간단하게 먹으러 가서 8만 원어치.
네.
아.
먹고 더 먹고 싶은데 돈이 없어서 그냥 집에 간 슬픈 이야기.
초콜릿 먹었어요. <laughs> 요즘 진짜 너무 먹어서 그래서 여름이 공연이 많아지기 전에 꼭 뭔가 운동이라든지 해야 되는데 아무튼 요즘은 명분이 작업이라 그래서 이 얘기는 그 작업 때문에 하고 싶었었는데 저희가 이제 한 2달, 3달, 4달 뒤면 앨범이 나올 수 있어요. 그래서 네. 저희 계속 보러 오시는 분들은 도대체 저 친구들은 같은 곡으로 몇 년을 하는 건지 라고 많이 하시는데 그게 저희도 곡이 별로 없어서 그런 건데 이제 앨범이 또 나오면 또 다른 곡들 많이 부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 앨범에 신나는 곡도 많고요. 여름에 나오는 앨범이다 보니 조용한 곡은 한 곡도 없더라고요. 네. 그래서 오늘 이따가 한 곡 정도 들려드릴 건데 그 곡은 아마 들어보신 적 있는 곡일 거예요. 그래서 또 신비감이 없겠죠. <laughs> 네, 평소에 부르던 거를 앨범에 넣는 거라. 네. <clears throat> 네, 아무튼 감사드리고요. 저희가 지난번 단독 공연 때 앵콜을 너무 빡시게 해갖고 그 앵콜이 너무 반응이 되게 좋았었어요. 네. 그래서 이번에 앵콜을 하는 사람들이 부담감을 많이 느꼈어요. 지난주에 그렇게 센 걸 했는데 이번 달엔 뭘 하나 그랬는데 이번 앵콜도 재밌을 거니까 끝까지 봐주시고요. 네. 아무튼 정리가 된 것 같으니까 공연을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번 곡은요. 이거 되게 오랜만에 불러서 가사가 가물가물한 곡인데 같이 진지해야 되니까 잠시만요. 잠깐만. 감사합니다. 저희 곡 오랜만에 들려드리는데 오랜만이 아닐 수도 있지만 잠깐만. I belong to you. 감사합니다. 일어나 아직 어둠이 가득하지만 불안한 마음에 너의 목소리를 듣고 싶었어. 꿈결같이 하얀 널 밤새지만 불안한 마음에 너의 눈동자를 보고 싶었어. I belong to you. I can't Without you, I belong to you. I can't live without you. 창밖에 차오 내려앉은 안개처럼 찬란한 아침 해에 녹아버릴 단서 같은 널 손잡고 있어도 안고 있어도 멀어져 버릴 것 같아. 아침이 밝아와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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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o you. Can't live without you. I belong to you. Can't live without you. I belong to you. I can't live without you. I belong to you. I can't live without you. 널 안고 있어도 그리워. 입 맞추고 싶어. 밤새 가득 안고 싶어. 언제나 그곳에서 보이죠. 제작필 대체 못내 내면 님에 멀어져 버릴 것 같아. I belong to you. I can't live without you. I belong to you. I can't live without you. Yes, I belong To you, can't live without you. I belong to you. Can't live, can't live, can't live without you. I belong to you. Can't live without you. 감사합니다.